지금의 한국 풍경을 보던 외국인들이 1970만 1990년대 한국 생활 모습을 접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반응은 이게 같은 나라가 맞느냐는 놀라움입니다. 외국인들은 당시 한국의 도시 사진과 영상에서 드러나는 먼지투성이 도로와 허름한 판잣집을 보며 마치 완전히 다른 국가를 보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특히 최근 한국을 방문한 젊은 외국인들은 지하철 와이파이와 편의점 배달 문화에 익숙한데 7080년대 한국 대중교통의 혼잡한 모습과 종이차표를 보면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한 외국인은 한국이 선진국이 된 지 오래된 줄 알았는데 불과 3040년 전 모습이 개발도상국도 아닌 거의 전쟁 직후 수준이라 충격적이다라고 말합니다. 특히 1970년대 서울역 근처 사진을 보면 외국인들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현재의 한강 야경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너무 커서 이 정도 변화는 보통 한 세기에 걸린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외국 전문가들은 산업화 때 찍힌 공장 노동자들의 사진을 보고 한국 경제 성장 속도를 다시 계산해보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짧은 시간에 세계적인 반도체 자동차 강국이 되었다는 사실 자체가 이론적으로 설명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개발사를 연구하는 한 미국 교수는 한국의 1980년대는 유럽의 1950년대와 비슷한데 단 3040년 만에 유럽 2010년대 수준으로 점프한 셈이라고 말합니다. 외국인들을 가장 놀라게 하는 장면은 1990년대 초반 서울의 전화카드 문화입니다. 요즘 세대 외국인은 한국이 스마트폰 1위 국가인 것을 알고 있어서 더더욱 말이 안 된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또한 학교 앞 문방구에서 팔던 불량식품 영상을 보여주면 외국인들은 이게 진짜였냐며 웃음을 터뜨리지만 동시에 이런 나라가 어떻게 지금처럼 위생의료 최강국이 되었냐며 놀랍니다. 단속도 적고 시설도 부족했던 80년대의 재래시장 풍경을 볼 때도 외국인들은 지금의 한국과 전혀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특히 한 일본인은 지금 한국 시장이 일본보다 훨씬 깨끗하고 체계적이지만 80년대에는 일본이 훨씬 앞섰던 것 같다며 솔직한 의견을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비교는 댓글창에서 한국인과 외국인 사이 뜨거운 논쟁을 만들곤 합니다. 한국인은 우리는 단기간에 추월했기 때문에 더 대단한 것이라는 자부심을 표현하고 외국인은 이 정도 변화는 너무 빨라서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실제로 외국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30년 성장은 다른 나라라면 100년 걸릴 일이라는 평가가 자주 올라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가장 충격을 받는 건 80년대 한국의 교통 상황입니다. 지금은 초정밀 내비게이션과 대중교통 앱이 있으니 한국이 원래부터 교통 선진국인 줄 아는 외국인도 많습니다. 하지만 1980년대에는 신호등이 부족하고 도로도 정비가 잘 되지 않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시절 택시기사 인터뷰 영상을 보여주면 외국인들은 이 나라에서 저게 가능했단 말이냐며 눈을 크게 뜹니다. 한 외국인은 1980년대 한국은 내가 알고 있는 한국이 아닌 완전히 다른 세계에 가깝다고 표현했습니다. 즉, 지금의 한국이 너무 완성형이라 과거 모습이 더 상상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외국인들은 1970만 1990년대 한국을 보면서 고난과 속도라는 키워드를 가장 많이 언급합니다. 모두가 가난했고 모두가 바빴던 시대를 지나 지금의 풍요롭고 빠르며 편리한 한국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접하면 그 자체가 하나의 드라마처럼 보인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2부가 시작되면 외국인들은 1990년대 이전 한국의 생활 영상과 사진을 더 깊이 들여다보며 자신들이 알고 있던 한국 이미지와 완전히 다른 현실에 한 번 더 충격을 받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은 한국을 깨끗하고 빠르고 안전한 나라라고 인식하고 있는데 2부 자료들 속 7090년대 한국은 거칠고 혼란스럽고 모든 것이 수작업에 가까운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가장 놀라는 장면 중 하나는 1980년대 겨울 연탄을 나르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연탄가스가 새어 환기를 시키던 풍경과 어린아이까지 나서서 연탄재를 털고 갈아 끼우던 장면을 보며 외국인들은 이게 40년밖에 안 된 일이라고 라고 되묻습니다. 요즘 한국 원룸의 난방 문화 보일러와 비교하면 기술 격차가 너무 커서 외국인들의 이해가 더 어렵습니다. 또한 2부에서는 1970만 1990년대 한국인들의 이동 방식과 출퇴근 풍경을 집중적으로 보여주는데 외국인들은 그 밀집도와 속도를 보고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지하철 1호선 개통 초기의 극심한 혼잡 영상이나 버스 승객이 문이 열리기 전부터 줄을 밀어붙이던 장면은 외국인들에게 거의 재난 수준으로 보입니다. 외국인들은 지금의 정시성 질서 정연한 대중교통을 생각하며 과거의 한국을 도무지 같은 국가라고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특히 유럽 출신 외국인들은 우리나라는 80년대에도 저렇게까지 붐비지는 않았다며 한국의 인구 밀도와 경제적 압박을 뒤늦게 이해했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2부에서 본격적으로 다루는 것이 8090년대 한국 가정집 내부 사진입니다. 외국인들은 좁은 방에 형광등 하나 켜져 있고 TV는 브라운관에 안테나를 세워 신호를 잡던 모습을 보면 거의 다른 행성 같다고 말합니다. 지금은 외국인들도 인정하는 가정 강국 한국이지만 당시 한국 가정집 가전 리스트를 보면 충격이 배로 커집니다. 냉장고 하나에 가족이 줄을 서고 세탁기도 탈수 기능이 약해서 옥상에 빨래를 널던 영상은 외국인 커뮤니티에서 특히 화제가 됩니다. 한 외국인은 한국 사람들이 왜 빨리빨리 문화가 생겼는지 이제 이해된다며 당시의 생활 속 고됨이 지금의 압도적인 효율 문화를 만든 배경이라고 분석합니다. 또한 외국인들은 90년대 한국 학생들의 모습에서도 큰 충격을 받습니다. 양말까지 흙먼지가 묻은 교복, 무게가 10kg 가까이 되는 가방을 메고 언덕을 오르던 장면, 운동장 흙바닥에서 먼지를 뒤집어쓰며 뛰노는 모습은 그들에게 아날로그 시절의 극치로 보입니다. 지금의 한국 학교들이 스마트 기기와 체계적인 급식 냉난방을 갖춘 건물이라는 점을 알고 있는 외국인들은 이게 불과 한 세대 차이냐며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한 외국인 교사는 한국 학생들에게 왜 경쟁이 심한지 물었을 때 옛 세대부터 그랬다는 대답을 듣고 7090년대 영상들을 찾아본 뒤 그 이유를 납득하게 됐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2부 중반에 등장하는 한국의 80년대 시장 풍경 역시 외국인들이 매우 흥미로워하는 부분입니다. 천막을 잇대 만든 한겨울 포장마차, 석유곤로 앞에서 손을 비비는 상인들, 지금의 깔끔한 식품 규정과 비교하면 상상도 못할 방식으로 진열된 생선과 재료들은 외국인들에게 기적의 대비를 보여줍니다. 지금 한국 마트의 위생 수준과 HACCP 시스템을 알고 있는 외국인은 30년 만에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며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을 또 한 번 놀라게 하는 장면은 19만 8090년대 한국 길거리의 풍경입니다. 불법 주차된 차량이 도로 양쪽을 꽉 채우고 전봇대와 복잡하게 얽힌 전선이 뒤엉킨 모습은 외국인들에겐 전형적인 발전도상국 이미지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지금의 한국이 그 어떤 국가보다 정돈된 거리, 효율적인 도로, 규격화된 신호체계를 갖춘 나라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의 스케일 차이에 더 큰 충격을 느낍니다. 특히 최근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전기차 충전소가 많고 택시 호출이 일사천리인 점에 익숙해져 과거 장면을 보면 타임슬립 느낌이라는 반응까지 나옵니다. 또한 2부 후반부에서는 8090년대 한국인들의 직장 문화와 삶의 리듬을 보여주는데 외국인들의 반응이 특히 뜨겁습니다. 당시 직장인들이 야근을 당연한 일로 받아들인 영상이나 사무실에서 담배를 피우며 일하던 자료를 보며 외국인들은 거의 경악에 가까운 표정을 짓습니다. 한국이 지금처럼 청결하고 규칙적인 근무 문화로 바뀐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외국인들은 한국은 변화를 하면 거의 국가 전체가 한 번에 바뀌는 것 같다고 평가합니다. 실제로 어떤 외국인은 한국은 변화가 수십 년 단위가 아니라 세대 단위로 이루어진다고 분석하며 한국인의 특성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부의 클라이맥스는 바로 한국 경제 성장 속도의 실감 장면입니다. 과거 영상 속에서 흙먼지 날리는 공사장과 빈약한 도로, 인프라를 보던 외국인들은 지금의 세계 최고급 인프라 사진과 비교되는 순간 말문이 막힙니다. 특히 스마트폰 선진국, 반도체 최강국, 인터넷 속도 세계 1위, 병원 시스템 세계 최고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외국인들은 이게 같은 나라라면 기적이라고 불러야 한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어떤 외국인은 한국은 국가가 빠르게 성장한 것이 아니라 국민 개개인이 매일 발전한 것 같다고 말하며 한국인의 생활 문화 자체가 세계에서 보기 힘든 수준의 집단적 근면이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외국인들은 1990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이 추월자였다는 점을 알고 있는데 지금은 IT, 군사, 의료교통 등 다수 분야에서 선진국을 역추월했다는 사실을 인지하며 성장 곡선이 비정상적으로 가파르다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3부가 시작되면 외국인들은 이제 단순히 옛날 한국이 이랬다 수준을 넘어 한국이 어떻게 이런 극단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그 배경을 본격적으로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3부에서 외국인들이 느끼는 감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충격이고 둘째는 존경이며 마지막은 이해 불가에 가까운 혼란입니다. 특히 외국인 전문가들이 1970만 1990년대 한국 사회를 다시 들여다보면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부분은 한국인의 생활 리듬입니다. 당시 영상 속 한국인은 새벽같이 일어나 대중교통에 몸을 실어 붐비는 도로와 지하철 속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퇴근길엔 이미 해가 져 있고 저녁 식사 후에도 다시 새벽까지 일하는 투잡 문화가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이 장면을 접한 외국인들은 이 나라 사람들은 언제 휴식을 취했냐며 놀라움을 넘어 의문을 품습니다. 지금 한국의 워라밸 문화를 알고 있는 외국인은 더더욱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3부에서는 특히 한국이 어떻게 선진국을 넘어선가에 대한 외국인들의 분석이 쏟아집니다. 한 외국 경제학자는 한국인은 집단적인 의지로 나라를 바꾼 거의 유일한 민족이라고 평가하며 서구 선진국의 수백 년 축적된 제도보다 한국의 압축 성장 문화가 더 강력했다고 언급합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성장 동력을 설명하면서 기적이라는 표현을 너무 자주 사용해 한국 커뮤니티에서는 기적이 아니라 노력이라는 반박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리고 3부에서 등장하는 가장 강렬한 외국인 반응은 옛날 한국은 끈기였고 지금 한국은 기술이다라는 대조입니다. 19만 7080년대 노동자들이 맨손으로 철근을 옮기고 비가 오면 공사장 흙탕물에서 장화를 신고 작업하던 장면을 본 외국인들은 심지어 감정적으로 흔들립니다. 그들이 충격을 받는 이유는 지금의 한국이 너무 세련되고 완성된 나라라 과거의 모습이 더 비현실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3부에서는 또한 8090년대 한국 가정의 교육 문화가 외국인 관심을 끌어모읍니다. 외국인들은 학원비 마련을 위해 주말에도 일하고 아이들은 학교를 마치고 또 학원에 가는 장면을 보면 한국이 왜 세계적인 교육 강국이 되었는지 비로소 이해하게 됩니다. 특히 외국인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표현이 있습니다. 한국인은 경쟁을 싫어한다고 말하지만 이미 DNA에 경쟁이 있다. 이 표현은 한국 시니어들이 지나온 시대를 보면 더 설득력을 얻습니다. 그리고 3부 후반으로 넘어가면 외국인들은 자연스럽게 한국의 군사치안 변화를 들여다봅니다. 지금 외국인 입장에서 한국은 밤에도 안전하고 길거리 범죄율이 낮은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7080년대에는 치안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허술했다는 사실은 충격을 줍니다. 어두운 골목에 가로등이 거의 없고 순찰 체계도 지금처럼 촘촘하지 않던 시절의 기록을 보면 외국인들은 지금 한국의 세계 최고 수준 안전도가 결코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국민들의 참여와 빠른 제도 개혁이 있었다는 점에 큰 존경을 표합니다. 3부에서 가장 반응이 폭발하는 부분 중 하나는 한국의 도시 발전 속도 비교 장면입니다. 같은 장소의 1970년대 사진과 2020년대 사진이 나란히 등장하면 외국인 댓글이 폭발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대표 반응들은 이렇습니다. 이건 도시가 아니라 다른 차원의 문명이다. 서울은 인간이 만든 미래도시의 원형 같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변화가 최소 80년은 걸린다. 외국인들은 특히 한국의 건설 기술과 기반 시설 발전 속도를 이상할 정도로 빠르다고 분석합니다. 한 유럽 건축가는 한국은 도시계획을 하면 10년 안에 도시를 완성하는데 유럽은 회의만 10년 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비교는 곧 갈등을 일으켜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벌어집니다. 한국을 칭찬하는 사람들은 한국은 인프라 신기술의 실험장이자 실행력이 빠른 나라라고 말하고, 반대로 회의적인 외국인들은 너무 빠른 변화는 부작용이 있다며 비판하지만 결국 데이터를 보면 한국의 발전 속도와 생활 편의성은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수준이라는 결론이 우세합니다. 그리고 3부 후반에 등장하는 의료 시스템 비교는 외국인의 충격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파트입니다. 19만 7080년대 보건소 풍경과 의료 장비의 부족한 모습을 본 외국인은 지금 한국 병원의 초음파 장비, 진료 속도, 응급 대응 시스템을 보고 말 그대로 입을 못 다물 정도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언급하는 말은 기다림이 없다입니다. 이들은 80년대 한국의 의료 환경과 2020년대 한국의 세계적 수준을 연결하기 어려워하며 역사상 이 정도 의료 혁신을 이룬 국가는 없다고 평가합니다. 3부 클라이맥스는 외국인들 사이에서 자주 회자되는 문장으로 마무리됩니다. 한국은 과거를 보면 눈물이 나고 현재를 보면 입이 벌어지고 미래를 보면 두렵다. 이 문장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성장 방식을 보며 느끼는 복잡한 감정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발전 속도는 성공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에는 지나치게 극적이고 노력이라는 단어로 설명하기에는 그 변화폭이 비정상적으로 크기 때문입니다. 3부는 이렇게 한국을 바라보는 외국인의 시각을 통해 한국이 왜 성장형 국가의 교과서라 불리는지, 왜 세계가 한국을 연구하려 하는지, 왜 한국인의 의지가 역사를 바꿨다고 평가되는지 그 모든 이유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들로 구성됩니다. 결국 외국인들은 한 가지 결론을 내립니다. 한국의 과거는 다른 나라의 과거와 같지 않고 한국의 현재도 다른 나라의 현재와 같지 않다. 그리고 이 말은 한국 시니어 세대가 살아온 여정을 지나치게 정확하게 설명해 줍니다.